카이드야.
깨지네.
<clears throat>
퓨즈 같이 먹으러 가줄게.
물음표 카이드였어요. 저거 지하 거기 튀어나간 거.
창문 밖에 저기 거기 없다. 반대쪽 지역.
반대쪽 지하. 저 뭐 카메라 던졌나 본데?
아니, 저거 낚으려고 저러고 있는 건데.
뭐야?
없나 본데? 피아노.
뭐 1층에 있다. 1층 차고 쪽에 이거 있는 거 없고. 차고 쪽에 있었어요.
아, 나 뒤집어졌네.
에이스 그냥 일단 외벽부터 날리는 게 낫지 않을까?
계단으로 내려갔다.
외벽 경기 깨졌어요.
어디?
여기 여기.
외벽이요.
외벽 빨리 해.
외벽.
경기 깨졌어.
여기 천장 조심하고. 어차피 에이스라. 또르륵 하자마자 그냥.
그냥 방편에 있네.
위에 있어.
2층에 밴딧 있어요. 하나 마에스트로예요. 물음표.
뒤져 이 새끼야.
나이스.
나이스.
어디 건방지게 개지랄을 해.
에이스 어디 뚫을 데 있냐? 없으면 그냥 각 따로
없어.
여기 창문 깨졌어.
행동할게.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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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고요. 2층에 고요.
창문 깨졌어.
뭐야, 10호 나와라는데 위에서?
네. 창문에 매달려 있다.
창문이야? 끝이야. 창문이야?
컷.
나이스.
고요도 있는데. 옆에.
더 없어?
고요 있어요, 고요. Ping, ping, ping. 아이고, 마에도 있네.
안에 둘이야, 둘이야. 말까지 있어.
마에가 저기 있구나. 잠깐만요.
홀. 왜 안 죽냐?
2층에 둘, 2층에 둘. 고요 아직 위에 있고. 마에도 위에 있고.
2층에 하나 있어.
고요 아직 있다.
보여 다운.
어? 떨어지네.
마에가 여기 왼쪽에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니, 아래층에 이제 한 명 있던데?
내려갔구나.
아래층 하나 아니야?
그러겠지. 뛰어내려! 그거 안 되네.
꼬꼬가 떨어졌어. 그, 홀, 트랩 홀로.
정확한 위치를 모르니까.
구석탱이에 있나?
아, 내려갔네.
여기다.
자판기 옆에 개피.
여기.
P1. 자판기 옆에 P1. 한 대만 맞춰! 친구야! 한 대만! <laughs>
제발. 아! 아니, 쏘고 있으면 기둥 뒤에 숨고. 아, 개새끼.
빠져드는 거.
집무실 clear. 화장실 clear.
오케이.
1층에 뭐 하나 있나 보다.
네.
나 화장실 진입한다.
게임방까지 clear.
여기 있었네.
상어 여기가 해주고 갈게.
여기 한 명 있었어요.
이쪽으로 와서 한 명, 최소.
빠졌나? 고독. 리전 죽었고.
아! 그 자판기 앞에 마이 튀어나왔다.
뭐 하나 죽었.
아, 뭐 튀어나오고 못 잡았다, 이쪽. 미친놈인가, 얘?
하나 남았어.
왜 이래, 얘네.
나한테 보여.
고요 하나. 라스트 고요. 아니,
안에 왼쪽 끝에.
또 그 자리인가 보다.
들어가요.
계속 있어. 계속 있어. 이 자리에 계속 있어.
아.
다운.
들어갈. 다운이래. 저거 터뜨리자.
망치질!
저 방패 터뜨리자, 방패. <laughs> 불방패야 저거.
어디냐? 어디서 다운됐냐?
불방패! 빨리 불방패! 불방패! <laughs>
아, 2층이요.
저,
여기 카베! 계단.
아,
핑 튀었다. 핑 튀었다.
2핑 카베, 2핑 카베. 노란색 2핑.
녹 튀었다. 뭐야, 발키리 안 죽었어 이게? 아, 피 반이네. 발키리 튀어나온다. 나이스. 아, 발캠이 저기 있었구나.
여기 유명해요, 요즘. 여기 봐야 돼요.
해고방 하나.
뒷고형 바로 앞에. 뒷고형 바로 앞에.
해고방 하나.
죽었다.
잡았다.
죽었다. 계단 조심.
해고에 하나 있었어요.
계단 조심해요. 소리 나요. 맞는지 모르겠지만.
예거. 카베, 카베. 카베 예거 다 있어.
아, 이거 못 까였네.
아이씨. 나 왜 근접으로 쐈는 거야?
아!
아, 까베랑 같이 죽었는데.
네. 2층 왼쪽 쪽.
에코 드론이 여기. 1층에 에코 드론 하나 있고. 사이트 안에 있다.
나이스. 어디에서 죽었어?
에코 사망. 2층 에코.
2층 올라갑니다.
1층에 에코 드론 2개. 에코 드론 1층에 2개 있어요.
전화 한번 걸어볼게요.
안 보이네.
2층에 사람 없다.
없다고? 일단 같이 가자.
네.
에코드론 1층에 두 개였거든? 전화 걸어줘요.
1층에 한 명. 전화 걸고.
뭐야, 여기 공룡도 안 돌아놨네.
오케이.
꾸꾸 앞에 하나 더 여기.
오, 야, 여기 앞에, 여기 앞에. 내 앞에 목 단다. 와!
노란 핑
이쪽 천장에 있어?
아니요.
아니요. 일단 노란 ping IQ. 한 명 저거 어떻게. 오, nice. IQ가 깼다.
벽난로에 하나 있었어요.
UH 아직 있어요.
얘 빨개도 하나 올라왔어 지금.
소리 난다, 벽난.
게리.
아!
아, IQ.
IQ drop했어. UH에.
아까부터 있다 그랬는데도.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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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안에 다운. 하나 더
IQ 아직
벽난로 잡았어요.
들어왔어.
있고. 여기 짝방에. 짝방에.
죽었어.
Nice.
왜 림포스가 두 장밖에 사용이 안 됐어? 림포스 안 치니? 니들?
이 맵은 사실 별로 칠 일이 없는 거 맞지?
그러게.
난 너무 바빠.
네, 나도 발키.
저도 마이키 날라다니나?
여기 우마로 들어왔다. 우마로 죽었다.
UH 대기 중.
9해치 깨졌다. UH도 깨졌. 유리창에서 보고 있다.
UH의 드론.
아, 빨핑 자꾸 또.
드론 깼어요. UH.
아,
뉴스 떨어지면 얘기 좀 해줘.
네.
드론 존나 안 죽네 진짜.
떨어졌다. 떨어지는 소리.
어, 빨개, 빨개, 빨개.
9해치. 빨개 해치.
둘.
UH 밑에 뭐 캠 깨졌어요.
빨개 2층으로 내려갔다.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
UH 내려왔다. 아씨.
핑.
나이스. 죽었고. 2층에 한 명 있었네. 저 앞에 드론 깼고.
나 올라가요.
네.
2층에 빈다 이제.
UH 한 명 있다. UH 한 명 있다.
야, 빨개 그거 블리치 있어.
그 앞에 UH 조심. UH 앞에 있었어.
보고 있어.
UH IQ. 캠 깨진다 나.
마이캠이라 제 건 안 깨져. 섬광. 나이스.
나 빨개감.
<coughs> IQ 죽었네? UH.
나 마지막 가스야 이거.
네.
방패 소리.
씨발.
그쪽에 둘 다 있어요? 저요?
둘 있어.
이거 계단 내려갔다. 블리치 내려간다.
쫓아갔나?
모르겠어. 두드려 맞는데.
와, 쐈는데.
존나 도망갔다. 진짜 개 무서워서. 안 갔네. 아, 뭐야.
<laughs>